15절 16절 후에 뒤에 뭐라고요? 세상도 정욕도 지나가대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아멘.
세상도 정욕도 지나갑니다.
아멘.
우리 학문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세상 학문이 있어요. 세상 학문을 성경에서 뭐라고 하느냐? 초등 학문이라고 해요.
아멘.
또 다른 말로 초등교사라고 그럽니다. 초등학교 선생님. 그럼 우리가 우리나라 학교를 보게 되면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박사 코스가 있어요.
아멘.
그러면 7개의 단계가 있는데 여기에서 어떤 단계라고 세상 학문은 세상 모든 지혜, 지식, 문화, 철학, 법률 모든 게 다 어디에 있다고요? 초등학교 수준이다.
아멘.
그러면 초등학교에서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가 있죠. 쭉 연결돼 있죠.
아멘.
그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고상이라고 해요. 알겠습니까? 고상. 높을 고자 위에 고상을 씁니다. 가장 일상자 외에 높을 고자죠. 높을 고자일 때 고상과 고상을 쓰고 있어요.
아멘.
한자로 그렇게 쓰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높다. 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법률을 따라갈 법률이 없고, 이 세상에서 철학도 하나님의 철학을 따라갈 철학이 없고,
아멘. 아멘.
이 세상의 윤리도 하나님의 윤리를 따라갈 게 없어요.
아멘.
따라갈 게 없어요. 법률이요? 법률의 근간을 어디에서 두고 그들이 썼는가를 자세히 보되 성경을 두고 썼어요. 우리나라 헌법도 성경에서 참으로 많이 인용했어요. 미국의 헌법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아멘.
그러니까 미국에는 반드시 대통령 선거를 하고 대통령 당선되면 그 대통령 즉위식을 하죠.
아멘.
목사가 없으면 무효가 돼요. 미국은. 목사가 안수직을 해야 돼요. 반드시. 청교도 나라가 지금도 그래요. 목사님을 그러니까 반드시 초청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취임식 때도 전 세계 목사님들 초청을 많이 했어요. 내가 아는 목사님도 초청받아 갔다 왔고 트럼프 취임식 때 그 미국에 초청해서 갔다 왔어요. 근데 목사님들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미국에는. 우리나라는 그걸 할 필요가 없지만은.